자, 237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실제로 기도하는 게 더 중요해요. 자, 중국은요, 우리나라와 진짜 가깝죠? 자, 우리 동북아시아에 있는데 중국은요, 우리나라보다 100배나 더 커요. 엄청 엄청 넓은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중국은요, 세계에서 네 번째로 땅이 많은 큰 나라예요. 그런데 중국은 엄청난 강대국이에요. 사람도 많고 자원도 많고 돈도 많은 나라입니다. 옛날부터 중국은 강대국이었어요. 그래서 전쟁도 많이 일으키고 우리나라도 많이 쳐들어오고 괴롭히고 그랬던 나라예요. 힘이 세니까 옛날부터 주변 나라들을 많이 괴롭혔던 나라. 지금도 그러고 있죠? 중국은요, 세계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 인도와 함께 제일 많은 나라. 14억 명이 넘어요. 진짜 진짜 많죠? 그리고 중국은요, 알지도 못하는 종족까지 합치면 500개가 넘는 종족이 있어요. 그리고 거의 미전도 종족이 많아요. 그래서 중국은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진짜 진짜 종족도 많아요. 땅이 넓으니까 그러겠죠? 중국은 어디를 가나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중국 사람들은요, 진짜 너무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딜 가나 중국인인 걸 알 수밖에 없어요. 중국어를 많이 쓰고 또 중국 사람들은 좀 시끄럽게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인들이구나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딜 가나 세계 어디를 가나 중국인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중국이 많이 들어있죠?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생김새는 우리나라랑 비슷하지만 중국 사람들은 중국인 모습이 있어요. 중국은요, 사실 여러 민족도 많고 인구도 많지만 대표적으로 이렇게 소수민족으로 55개를 정해놓고 이들이 스스로 살 수 있도록 지역을 만들어 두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통 의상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 중국이 나라가 하나지만 종족은 엄청 다양해요. 그리고 내륙으로 갈수록 중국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모습들도 많이 있습니다. 신기한 게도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중국으로 건너갔거든요. 이제 그 사람들이 정착을 해서 중국화가 됐는데 특히 조선족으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한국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또 가장 널리 쓰이는 언어 영어겠죠? 근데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어도 전 세계에서 인구로 따지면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써요. 중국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전 세계에서 널리 많이 쓰이는 언어도 중국어입니다. 그래서 중국어를 하면 세계 어디를 가든지 중국어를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특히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해외에서도 많이 사업하는 화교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 퍼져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어를 배우면 전 세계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나는 진짜 중화권 세계보험하겠다 하는 친구들은요, 중국어를 배우면 좋아요. 중국어를 하면요, 세계 어디를 가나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중국 하면 뭐가 떠오르죠? 만리장성. 중국은요, 이렇게 거대한 산성과 성벽과 성으로도 유명하죠. 그렇죠? 만리장성은요, 산에 이렇게 성벽을 막 쌓아서 이민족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했던 옛날 성벽이에요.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세계 유네스코 등재되어 있습니다. 혹시 중국에 갈 일 있으면 이런 만리장성도 한번 가서 걸어보면 좋겠죠? 또 중국은요, 이런 거대한 산들과 자연 경관으로 유명해요. 이런 산들이 엄청 엄청 많아요. 중국에 높은 산도 많고 호수도 많고 자연 환경도 좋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옛날부터 이렇게 산에 가서 기운동하고 또 중국의 이런 산에서 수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도사들이라고 하죠. 네, 하나님 안 믿는 도사들이죠. 네. 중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네. 중국은 이런 성도 엄청 엄청 크고 넓어요. 이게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는데 거의 한 도시만 해요. 성이. 자금성.
그쵸? 중국 옛날 황제가 살았던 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성도 구경하려고 사람들이 엄청 엄청 많이 오죠? 네, 중국은 이렇게 땅도 넓고 사람도 많기 때문에 건물도 크고 또 엄청 넓게 짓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요, 그래서 사람들이 배포도 크고 또 그릇도 크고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네. 근데 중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게 있어요. 중국은요, 다 좋은데 지금 사실 중국은 공산당이 지배를 하고 있는 독재 국가입니다. 특히 이 중국의 지도자 시진핑이 지금 독재 정권으로 내가 중국의 제일 세다 하면서 사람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평생을 이렇게 독재 정권으로 독재자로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은요, 그냥 다 없애버려요. 그리고 공산당의 말을 무조건 듣게 만들어요. 근데 공산당이 진짜 싫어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 공산당들이 싫어하는 거? 복음을 싫어해요. 교회를 싫어하고 전도를 싫어해요. 그래서 이렇게 중국의 경찰들, 공안들을 딱 만들어 놓고 지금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들여라! 교회를 다 부셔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사단이 준 마음이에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중국 사람들, 공산당 사람들은요, 이렇게 독재국 정권 하에서 지금 마음껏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옛날부터 지금 계속 교회를 부수고 있어요. 십자가를 철거하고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공산당의 말을 듣지 않는 교회는 문 닫게 해라! 그리고 저런 교회 건물도 없애라! 이렇게 명령이 내리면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교회가 없어지고 있고 많이 폐쇄되고 있습니다. 진짜 중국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흑암이 무너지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의 십자가를 불태우는 막 그런 명령이 내려서 교회가 지금 점점 핍박을 받고 있어요. 어디를 가나 중국의 교회들은 점점 문 닫고 있어야 되고 심지어 예배를 드려도 허락을 받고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찰을 동원해갖고요. 이제는 교회란 교회는 문 닫게 하고 목사님들을 잡아가고 예배를 못 드리게 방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예배 드려야 돼요? 몰래 숨어서 예배 드려야 돼요. 그리고 정말 지하에 들어가서 조용히 찬양도 마음껏 못 불러요.
그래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는 이유로 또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지고 지금 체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소리 없이 중국에 있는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이 감옥에 끌려갔는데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요. 풀어줄 수도 없어요. 정치범이라고 아예 못 박아놓고 지금 엄청나게 핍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복음을 못 전하게 하는 흑암을 꺾고 우리가 빛을 비춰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국에 있는 목사님들이 체포를 당하면요, 교회들은 어떻게 될까요? 성도님들은? 성도님은 두려워갖고요, 벌벌 떨게 되겠죠. 아이들은요, 그쵸? 그래서 지금 중국에 있는 교회들은요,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던 교회 지도자들이나 성도들이 많이 해외를 떠나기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남아있는 분들이 더욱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붙잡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막 중국에서 하는 학교들도 기독교 목사가 하는 학교잖냐? 없애버려라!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는 중국의 지도자들이 기독교를 완전히 없애야 된다! 복음을 없애야 된다! 완전히 사탄에 잡힌 강대국이 돼갖고요. 지금 가는 곳마다 핍박을 하고 괴롭히고 있는데, 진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중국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복음 붙잡고 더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도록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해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교회를 지키시고 성도님들을 지키십니다. 숨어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몰래지만 저 끝까지 예수님 믿을래요 하면서 지하에서 또 몰래 공장에 숨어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중국에 아직도 남아있는 렘넌트들이 있어요. 갈급하게 복음 듣고 또 이 복음을 사모해서 주변에 홍콩이나 동남아나 한국까지 와갖고 예수님을 믿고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한국에 있는 중국 사람들 보면 엄청 기도해 줘야 돼요. 그 사람들이 다시 중국에 돌아가 복음 전할 선교사들이거든요. 자, 하나님은 중국을 통하여 세계 복음화를 하실 것입니다. 중국이 복음화되면 세계가 살아날 수 있어요. 우리 중국의 렘넌트들과 사명자들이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고 도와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중국의
중국의
흑암이 무너지고
흑암이 무너지고
밤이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빛이
예수의 빛이
그리스도의
비춰지게 해주세요.
비춰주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중국의
중국의
남은 교회와
남은 교회와
성도들이
성도들이
영적 힘을
영적 힘을
얻게 해주세요.
얻게 해주세요.
중국에
중국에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